하는 김유성 유튜브라고 합니다. 그냥 메이플 하니까 메이플 하는데 좀 보고 싶다. 한번 와가지고 구독 한번 해서 놀러 오고, 싫다 그럼 보지마. 갈게요. 자, 노멀 윌, 아니 하드 윌 입장 go! 하드 윌. 오. 자, 씨발, 먹어, 먹어, 이거. 먹어, 먹어, 이거, 씨발! 먹어, 이거! 야, 뭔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발칸 펀치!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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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야! 씨발, 이거 밀리나? 야, 뭐, 이거? 이걸, 잠깐만. 이걸 피해야 돼? 뭘 해야 돼? 잠깐만, 그러니까 내가 몰라서 그래, 잠깐만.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오, 씨발, 야, 피해! 아, 떨어지는 거 이게, 이거, 무슨 말이야? 잠깐만, 무슨 말이죠? 고스이드 같이 쳐라고? 알았어. 오, 씨발야. 네. 위에서 떨구는 거? 낙뢰에 떨어지는데? 그리고 이거, 탄막? 이거, 자꾸자꾸 나오는데? 이거 탄막. 파란색 게이지도 있고. 거울을 치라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거울을 때리라는 게 무슨 말인지 아직도 이해가 안 돼. 앞으로. 와! 야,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를? 이거, 방금, 미는 거. 방금 미는 거 어떻게 피해요? 이거. 야, 이게 존나 아프네. 뭐라고? 맞으면은, 왼쪽 위에 달빛이. 이거 뭐야?
아, 야, 이게 님들 공략 같은데? 이거 채워야 될 것 같은데? 맞지? 잠깐만, 잠깐만, 님들. 잠깐만, 이거 채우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일단 잠깐만. 맞아보자. 좀 맞아보고 데미지부터 파악하자, 데미지. 아, 이씨. 어떻게 채우냐, 이거를? 이걸 어떻게 채우지? 그러니까 이거를 잠깐만 너무 피할 수가 없어. 이게 어떻게 채우는 거야? 앞으로, 앞으로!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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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크, 쇼크. 피하고 싶은데, 씨발, 피할 수가 없어, 이거. 어떻게 피해? 피하고 싶어, 나도! 씨발, 새끼들아! 야, 혼란, 상태 이상도 오네, 상태 이상. 죽고 살지 말라고? 왜? 아, 이게, 어떻게 하지, 이거를? 아, 씨발. 달빛 게이지 차는 거 보라고? 죽어서 달빛 게이지 차는 거 보라고? 야, 근데 피가 아예 안 깎이는데? 기수가 안 나는데? 아. 그니까 이게 왜 차, 이게, 님들? 그니까 잠깐만, 이게 공략의 핵심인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이게 왜 차는 거야? 이해가 안 돼서 그래, 내가. 거울 세계랑 본체랑, 거울 세계가 뭔데? 이거? 오른쪽에 이거? 그니까 이게 거울이야? 이게 거울이에요, 오른쪽에? 님들? 회색 피가 거울 세계 피라고? 뭔 말이냐? 두 개의 차원에, 둘 다 어깨 때림? 나, 그거 쏠경 못해?
아, 이거, 잠깐만, 피해보자, 한번. 그냥 마음 먹고 피해보자. 아, 이게 어떻게 피하라고, 이거를. 그러면, 이거, 근데, 이거, 앞으로 미는 공격도 있던데? 근데, 어깨 피해, 그거. 자, 그러면, 잠깐만요. 윌 첫 번째 도전은, 당연히 박살났는데, 한번 bind를 빼고 이걸 넣어볼게, 님들. Spider in Mirror라는 게 있거든? 잠깐만, 뭐라고? 유성님, 저거 오각형으로 발사되는, 뭔 말이? 뭔 말이? 이걸 한번 써볼게, 이거. 자, 한 번 더 보고. 이거 근데 상태 이상 걸던데, 아까 보니까. 상태 이상. 인내의 비약 빨자. 상태 이상, 혹시 모르니까. 무적의 비약 도움 될라나, 이거? 님들? 무적의 비약 한번 써볼까, 이거? 네. 그러니까, 그게 씨발임, 진짜. 아니, 위로 그냥 높은 벽이 나를 짓누름. 그러면 님들, 이번에는 한번 피해볼게, 님들. 그러니까, 님들, 이번엔 한번 피하기만 해보고, 달빛 게이지, 이게 공략의 핵심 같음. 게이지를 채워보자, 이번에. 한번 때리지 말고 피하기만 해볼게. 한번 마음 먹고 피해볼게, 마음 먹고. 노력해볼게, 노력. 못 피할 수도 있는데, 그래, 데미지 아예 안 넣고. 자.
꺼져, 새끼야. 꺼져. 그니까 이거 검은 거, 오! 오! 오, 쉣! 야, 이거 어떻게 안 맞아? 오, 씨발! 야, 이거 맞을 수가 없는데, 님들? 아니, 피할 수가 없는데? 어우! 와우! 야, 이거 맞지? 님들, 이걸 맞지 말한 거 아니야? 이거? 그니까 이거는 맞아도 되지, 님들. 오각형. 아니, 그니까, 오각형을 맞아도 되지. 이걸 맞아도 돼? 이거. 아닌가? 아, 따네. 맞으니까. 다른 차원 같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엥? 그게 뭐임? 아, 오각형 맞. 이거는, 이거, 야, 까만 거 왜 따라댕겨? 이 친구. 아, 야. 와우! 와, 씨발, 어떻게 안 피해, 이거를! 야, 씨발, 어떻게 안 피하냐, 이거를! 공격을, 아. 근데, 님들. 그러면, 잠시만. 그러면, 님이 거기서 때리면 되나? 나도 윌 때리고? 때리죠. 보고. 야, 지금, 하티원 히어로 분이, 그, 회색, 야, 피 딴다, 피 딴다, 이거 보여? 야, 보여? 야, 님들 피 딴다, 이거. 자, 피 딸거든? 내가 진짜 윌을 때려볼게. 진짜 윌을. 피 따나. 따긴 따나, 근데 이거. 따는 거야? 따는 거야, 이거? 근데 이거 어떻게 피해? 야, 이거 피할 수가 없는 것 같은데, 님들? 나는? 야, 피 딴다! 야, 피 딴다! 야, 피 따랐다! 야, 피 따랐어, 윌. 야, 피 보여? 야, 님들, 지금 노멀 윌, 아, 이거 하드 윌, 거울, 이거, 회색이 좀 까졌거든요? 피가 까진다. 근데 지금 이거, 그니까 님들 말을 알겠어. 근데, 이거, 지금 이걸 피하란 말이야. 이거 눈에서 나오는 거. 야, 잠깐만. 야, 님들. 거울 밖에 저분 있는데? 방금 배경화면에 누구 보였어? 뛰어다니는 사람. 근데 피통은 좀 많이 낮은 것 같아, 보니까.
아, 씨, 오래 살았는데. 아, 똑같아요? 똑같아? 근데 피가 까진다. 근데 이걸 너무 어려운데? 이거를 5개를 피하라고? 이거? 어? 아, 눈이 생겼다 말았다 하네. 와, 야, <laughs> 저 죽어 있는데 부활하실 때 말 좀 때려보자. 아하. 야, 이게 핵심인데, 지금. 달빛 게이지. 아니, 그니까 그냥 못 피하겠어, 님들. 그니까 님들 말은 참 쉽게 하시는데, 님들 저한테. 못 피할 것 같, 이거. 봐봐, 이거. 야, 없어졌나, 방금? 잠깐만. 아닌가? 아니지. 왜 이게 생기는 거지? 아, 이건, 뭐, 할 수가 없다, 야. 달빛 게이지로 차원 넘나들 수 있는데, 두 개의 차원 동시에 깎아야 체력 깎이는 것 같아. 그러니까 깎아서 지금 체력을. 이거 탄막이 지금 너무 답이 없는데, 이게? 그러니까, 작정하고 피할 수가 없어, 이게. 님들, 내가 그래 못 피하는 건 맞는데, 피할 수가 없다니까? 아니, 님들, 나도 피하고 싶거든요? 정말 미안하지만, 나 피하고 싶어. 지금 작정하고 피하고 있는 거야. 지금 이게 작정하고 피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근데 이거, 달빛 게이지 채울 수 있긴 하나요? 아니, 님들 채울 수가 없어, 아예.
너무 어려운데? 한 번 더 가자. 한 번 더 가자. 일단 아케인 포스 요구량은 이 정도야. 와우! 우와, 피하고, 우와, 피하고! 피하고, 씨발! 피하고 싶은데! 아, 뭐고? 기적의 생존 뭔데, 이거? 안 차, 님들. 피하고 노력하는 거거든요? 어머, 씨발, 지랄이고, 이 새끼. 와. 혼란까지 걸어요, 지금. 어, 씨발, 기모찌! 어이, 피하고, 어우! 와, 씨발. 야, 많이 채웠거든? 우와! 일단 피할게, 그냥. 이것만 닥쳐 피할게. 아이, 씨발, 다 맞다. 아, 됐다. 와, 뭐, 답이 없다, 야. 님들, 제가 뭐 공략할 수 있는 게 없는데요? 그냥, 뭐, 할 수가 없다, 야, 님들아. 우와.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 오케이. 세이브. 와, 씨, 뭐고, 이거. 아, 존나 오래 살았는데, 봐. 이거 피는 까이네. 피는 까이네, 피는. 맞지? 아, 염병. 꺼지세요, 이거 안 해. 아.